집권 2기의 최우선 국정과제로 이민개혁을 선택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자신의 포괄 이민개혁 원칙을 제시한 것으로 이민개혁 캠페인에 공식 돌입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라스베가스를 방문해 포괄 이민개혁 법안에 포함시켜야 할 개혁 조치들을 제시하고 연방 상하원의 신속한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하루 전날 연방 상원의 이민개혁 8인방이 발표한 초당적인 이민개혁 프레임워크 기본 골격에 찬사를 보내며 수용해 상원안대로 포괄 이민개혁 법안을 추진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민주공화 양당 상원의원들이 합의해 발표한 상원안은 내 자신이 수년간 제시해온 이민개혁 원칙과 같은 것이라며 상원안을 지지했습니다.
A bipartisan group of senators announced their principles for comprehensive immigration reform, which are very much in line with the principles I've proposed and campaigned on for the last few years. So at this moment, it looks like there's a genuine desire to get this done soon, and that's very encouraging.
오바마 대통령은 그러나 일부 세부 사항에서는 상원안보다 전향적인 조치를 취해주고 연방의회가 속도를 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우리는 고장난 미국 이민제도에서 무엇을 어떻게 고쳐야 할지 너무 오랫동안 토의해왔기 때문에 또다시 끊임없이 논의만 해서는 안 되며 이제는 행동할 때라고 신속한 입법과 승인을 촉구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특히 연방의회에서 이민개혁 법안을 두고 지루한 공방을 벌여 지연될 경우 자신의 독자적인 이민개혁 법안을 의회에 보내 즉각 승인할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nd if Congress is unable to move forward in a timely fashion, I will send up a bill based on my proposal and insist that they vote on it right away.
오바마 대통령은 전날 발표된 상원의 포괄 이민개혁 기본 골격과 거의 같은 기본 원칙을 제시했으나 일부에서는 보다 구체적이고 전향적인 방법과 조치를 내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오바마 기본 원칙에서는 최대 쟁점이었던 1100만 불법 이민자들에게 미국 시민권까지 허용하자는데 상원안과 같은 입장을 취했습니다. 다만 오바마 안에서는 불법 이민자들이 임시 합법 신분을 부여받은 후에 국경안전조치의 완료 여부와는 상관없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 영주권 취득 후 5년이 경과되면 미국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이는 상원안에서 국경안전조치가 완료되어야 구제받는 서류 미비자들이 그린카드를 신청할 수 있도록 규정하는 것보다 사실상의 연계를 풀자고 지적한 것입니다. 오바마 안에서는 이와 함께 드림법안 대상자들이 2년 동안 대학에 재학하거나 미군에 복무할 경우 일반인들보다는 빨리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구체적인 방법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오바마 안에서는 이어 합법이민 확대에서도 연간 영주권 쿼터를 일정 기간 동안 늘려야 한다는 구체적인 조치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비자와 연방정부기관에서 2년 이상 근무하는 과학기술 보안 등 첨단 분야 외국 인력들에게 영주권을 제공하는 새 이민범주를 신설하자고 오바마안에서는 제의하고 있습니다. 공식 출항한 미국의 이민개혁호는 즉각 보수파들과 반이민파들의 크고 작은 걸림돌과 저항에 부딪히고 있으나 예년에 비해서는 순항하고 올 상반기 안에 포괄이민개혁 법안을 성사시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